오늘은 골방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산상수훈으로 알려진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새로운 삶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의 삶을 배우고 제자의 삶을 익히는 일종의 제자훈련 교재와 같은 말씀이 이 바로 산상수훈의 말씀이지요. 그 가운데 마태복음 육 장, 이 육 장의 앞부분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조심해야 할, 주의해야 할 신앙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바로 위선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될 모습이죠. 우리 성경에는 외식이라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외식하는 신앙생활, 위선적인 신앙생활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이 마태복음 육 장 초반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크게 세 부분에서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구제, 그리고 기도, 그리고 금식입니다. 아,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거 다 좋은 거 아닙니까? 거기에 무슨 위선적으로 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주님은 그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위선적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 경고합니다. 놀라운 말씀이고 사실은 좀 충격이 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구제, 기도, 금식이 외식적이고 위선적인 일이 된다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 가지 항목이 시작되는 말씀마다 모두 사람에게 보이려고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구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 시선 의식하고 하는 금식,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 동기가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싶고 칭찬을 듣고 싶고 체면 때문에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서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신앙 행위는 위선적인 것이다, 외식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위선적인 신앙생활 아니고 참되고 진실한 신앙생활일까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오늘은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처럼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는 것이죠. 위선적인 기도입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종교시설입니다. 다른 사람들 모두 다 앉아 있는데 이 사람 혼자 서서 기도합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서서 기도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겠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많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에 좋은 큰 네거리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였습니다. 어쩌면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기도했을지 모르죠. 손을 높이 들고 길게 늘어뜨린 예복을 입고 그렇게 사람의 시선을 끌며 큰 소리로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회당에서도 큰 거리 어귀에서도 이렇게 경건하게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 아, 저 사람 참 신앙이 좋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기도를 어쩌면 그렇게 은혜스럽게 잘 하느냐며 칭찬하고 높여 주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위선적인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다. 하나님께 받을 칭찬이 없다. 하나님께 받을 기도의 응답이 없다. 사람에게서 이미 다 인정받고 칭찬받았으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만한 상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우리도 가끔 어떤 분이 기도하시면 그 기도에 은혜 받을 때가 있고, 그리고 그 기도한 분에게 오늘 참 그 기도가 마음에 감동이 되었고 은혜가 되었다며 칭찬할 때가 있는데요. 사실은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칭찬하면 그분이 하나님께 받을 칭찬이 없어져요. 우리가 그분을 너무 높여드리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상이 남아있지 않게 되니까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일까요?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기도할 때에 사람들 많은 곳, 주목받는 곳, 거기서 기도하지 말고 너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골방이 무엇입니까? 옛날에는 안방에 딸린 작은 방을 말했습니다. 주로 비품 보관하는 곳이죠. 곡식을 보관하는 곡간이나 창고와는 구별이 되는 곳입니다. 큰 방의 뒤쪽에 딸린 작은 방인데 사방이 다 막혀 있습니다. 창문도 없죠. 출입문도 작습니다. 골방을 요즘 말로 하면은 어, 건물 맨 위에 위치한 지붕, 예, 지붕 공간을 가리키기도 하고, 저 미국에 살 때는 작은 옷장, 클로젯이라고 했는데 그런 작은 옷장이나 조금 크다고 하면 드레스룸 같은 곳이 되겠지요. 골방입니다. 사람의 시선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을 공간입니다. 기도할 때에 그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골방 자체도 밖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은밀한 위치에 있는데 거기에 더해 방문을 닫고 골방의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골방 문까지 닫고서 그 좁은 곳에서 꼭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나 기도해도 다 듣고 계시고 밝은 곳에서도 기도해도 듣고 계시고 사람 많은 곳에서 해도 듣고 계시는데 왜 꼭 예수님은 골방 들어가서 그것도 문 닫고 그 좁은 곳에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골방 문을 닫으면 세상과는 단절입니다. 세상의 시끄러운 소음과 단절되고 거짓된 소문과 단절되며 자극적인 세상 유혹과 단절이 됩니다. 세상과는 단절되고 골방 문을 닫는 순간 하나님과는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연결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치유에 연결되며 회복의 은혜에 연결이 됩니다. 소음에 익숙한 우리에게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는다는 것은 고요한 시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낯선 고요지요. 낯선 고요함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 골방에서 우리는 가장 솔직하고 꾸밈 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서는 사람을 의식하여 체면이나 격식을 차릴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을 의식하는 곳이 아니고 골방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곳입니다. 진실하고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죠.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은밀한 중에 듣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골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마음에는 평안과 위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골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속상하고 답답한 원한을 풀어주시고 억울한 일을 갚아주시고 힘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골방은 세상의 언어로 골방입니다만 영적인 언어로 바꾸면 골방은 지성소가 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곳이죠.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사함받고 우리의 영혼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며 그리고 육체의 질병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세상에서는 맛보지 못하는 은혜를 우리는 골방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들 기도할 때에 골방으로 들어가거라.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어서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에 주의해야 될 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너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거라. 그런데 그때 한 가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거 있다. 그것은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같이 말을 많이 하여야 신께서 들으실 것이다 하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기도할 때 주문을 외웁니다. 주문을 외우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의미 없는 말을 중언부언합니다. 자기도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생각하지 않고 중얼거리는 것입니다. 머리로는 딴 생각을 하면서 입으로만 중얼중얼 하는 것이죠. 마음은 기도에서 멀고 입만 소리를 내는 겁니다. 이방인들의 기도입니다. 게다가 그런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오래 합니다. 몇 시간이고 중언부언하며 주문을 외우고 딴 생각을 하면서도 그 자리에 오래 앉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긴 기도 시간과 기도 응답이 비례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기도에 대한 응답이 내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래 앉아서 오래 기도하는 내 수고와 공로로 기도에 응답받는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기도를 이방인의 기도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기도하기 전에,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알고 계신다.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아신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 볼 만한 것은 예수님 말씀 가운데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표현하신 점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아버지이시면서 동시에 기도하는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말을 얼마나 오랫동안 수고하고 애써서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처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느냐 하는 것이 기도의 응답을 결정짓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자녀가 구하기 전에 자녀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 하고 하나님의 이름 부르면, 아버지 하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물론 이 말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거나 간절히 부르짖어 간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오래 기도해야 하고 또 집중해서 기도해야 하고 작정하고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하는데 그 기도하는 동기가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겠다 하는 우격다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이 영적인 친밀한 관계 안에서 작정하고 기도하고 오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응답해 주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욕심과 욕망에 대해서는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고 우리가 잘못 구할 때에도 우리에게 응답 주지 않으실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에게 유익한 것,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될 것, 하나님 아버지가 보실 때 아, 이거 사랑하는 자녀에게 있어야 되는 거지 하실 때 그것을 응답해 주시고 풍성하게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관계에 의한 기도 응답이죠. 관계에 의한.
관계가 없는데 많은 말을 하고 오래 기도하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셔야죠. 네, 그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기도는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골방 기도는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기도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않는 기도, 오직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진실하게 아뢰는 기도여야 합니다. 그리고 내 노력과 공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내놓으라고 하는 식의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고 엎드려서 눈물로 호소해서 하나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려야 하겠습니다. 공로에 의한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의 기도, 골방의 기도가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인은 그가 기도할 때에 사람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서 체면 때문에 기도하는 것 아닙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늘을 우러러서 주님을 향해서 드리는 기도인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생활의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겁니다. 사람의 눈치를 살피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신앙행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에 있어서 큰 장애물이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이요, 하나님의 관심을 살피고 하나님이 무엇에 관심 갖고 계신가, 내가 어떻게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실까, 하나님께 좋게 보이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신앙을 말합니다. 하나님 존중히 여기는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우리 기도가 골방 기도가 되어야 하고, 그래서 우리 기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근거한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새벽에 나와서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고, 수요일과 금요일에 같이 모여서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으며, 중보기도실에서 그리고 목장 모임에서 더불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도 장작 하나만 있으면 잘 활활 안 타오르잖아요. 같이 모여 불 붙여놓으면 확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모여 같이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개인에게는 골방 기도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홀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기도를 아뢰고 하나님께서 내게 깨닫게 하시는 걸 들어야죠. 들어야죠. 그래서 골방의 기도 시간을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새해에 세우신 계획들이 많으시죠? 신앙 계획, 좋은 계획 많이 세우셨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는 아마 올해는 좀 기도하는 해로 삼아야 되겠다, 이전보다 좀 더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하는 일에 좀 깨어 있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심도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기도의 결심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가장 귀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은 사람들의 시선이나 체면 때문에 보이기 위한 기도 생활이 되지 말고 골방에서 홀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경외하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섬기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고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승리하는 그런 신앙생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기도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시끄럽고 소음이 가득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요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고요하면 불안합니다. 조용하면 불편해져요. 그 정도로 우리는 시끄러운 시대에 익숙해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이 소란하고 시끄러우니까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거예요. 주변이 소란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내 영혼을 터치하고 계시는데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요한 시간이 필요하고 골방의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음성 들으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걸 경험하기 위해서 골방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골, 골방 기도를 위해 집 안에 작은 공간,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공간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작은 책상을 놓고 즐겨 묵상하시는 성경 말씀을 펴놓고 스마트폰은 밖에다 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하실 겁니다. 그러나 몇 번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 주시는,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지치고 고단하고 피곤한 내 영혼을 위로해 주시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자꾸만 넘어지고 쓰러지고 있는 죄의 문제에 대해 탄식할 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무거운 짐을 안고 비틀거리고 쓰러지려고 할 때 그 짐을 맡아주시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경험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골방에서 하는 기도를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어떤 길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될까 하는 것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골방기도를 통해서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회개가 터져나오고 감사와 찬송이 흘러나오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맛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골방에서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와의 만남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솔직하고 단순한 기도를 좋아하십니다. 다른 사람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그런 신앙을 기뻐하십니다. 골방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육체의 질병은 떠나가게 되고 사업도 잘 되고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되고 자녀들은 부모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고 주께로 돌아오게 되고 가정이 화목하게 되고, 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세미한 소리를 통해서 바르게 결정하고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향해서 여호와를 앙망하며 기도하는 동안에 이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에도 자꾸 사람을 의식하게 되고 사람 귀에 듣도록 하려고 하는 유혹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조용한 곳, 한적한 곳, 주님과 만나는 곳에 들어가 그곳에서 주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밀한 중에 들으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그래, 너 필요한 건 내가 잘 알고 있다. 네 필요를 채우마 말씀해 주시고 살아가야 될 길, 선택해야 될 길을 알려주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기도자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올해는 하나님과 마주하여 하나님 앞에 독대하여 기도하는 한 해, 기도 많이 하는 한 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한 해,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깊어지는 놀라운 영적 축복의 한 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